해야 돼?
아니, 생일 축하 아니야, 수호야. 오늘은 부부의 날이래, 수호야. 부부의 날이 뭔지 알아?
엄마 조금 먹어볼 거야.
아니야, 수호야. 얘기하고 먹어야지, 아빠도 오고. 수호야, 부부의 날이 뭘까?
뭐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
아, 엄마 질문하는데 수호 다른 얘기만 하네?
엄마, 여기 넣어져 있었던 거야?
응. 맞아, 그 통에 들어있었지.
부부의 날이 뭔지 알아, 엄마?
뭔데?
부부의 날은
부부의 날은 뭐야?
부부의 날은 그냥 부부의 날이야.
아, 부부의 날은 그냥 부부의 날이구나.
어.
엄마 아빠처럼 결혼한 사람들을 부부라고 해.
엄마, 내가 내가 바로 현지 공주님이랑 결혼했는데.
응. 아, 수호도 결혼했어?
응.
그럼 수호도 부부야?
응.
우리 다 부부네?
현지. 응. 난 현지랑 부부야.
그렇구나. 아, 수호는 현지랑 부부구나.
응. 응.
축하해.
응. 응.
축하해. 먹어볼까?
응.
어, 그래, 먹어보자. 조심해.
응. 보다.
무슨 색 먹을 거야, 수호?
나는 빨간색 좋아해서 빨간색 먹을 거야.
어때?
맛있어.
무슨 맛인데?
딸기 맛이야.
그거는?
이건, 이건 무슨 맛이다. 응.
무슨 맛이야?
맛있어.
무슨 맛?
맛있어.
무슨 맛인지 알려줘야지.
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 맛이구나. 같이 먹자.
엄마, 이건 언제 먹어, 이거?
왜 너 혼자 먹냐?
맛이 어때?
응, 같이 먹자.